4래. 근데 우리 이거 알고 있죠? 누굴 구하라고 했냐면 얘네를 구하라고 했는데 어떤 식을 알고 있냐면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은 x 플러스 x분의 1을 제곱했다가 뭘 해줘야 됩니까? 같아지려면 마이너스 4를 해줘야 된다고요. 어? 자, 그러면은 이 값을 알고 있잖아요. 그쵸? 이 값을 집어넣어서 문제 풀기 시작한다고요. 자, 그러면은 4의 제곱 16 마이너스 4. 그럼 여기는 얼마가 돼야 돼? 12. 누가? X 마이너스 x분의 1의 제곱값이. 근데 우리는 제곱값을 구하라고 한 거야? 아니, 얘를 구했다고. 그래서 어떤 수를 제곱했더니 12가 됐어. 그럼 어떤 수는 뭐가 돼야 되는 거야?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2, 4, 32, 플러스 마이너스 2 루트 3이죠. 누구가? X 마이너스 x분의 1이. 그래서 요 값은 뭐라고 쓸 수 있어? 이렇게 답을 쓰셔야 된다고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것을 풀어달라고 했는데 얘는 어떻게 써야 돼? A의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은 어떻게 푼다? A 플러스 B를 세제곱해서 마이너스 3, X, AB, 그 다음에 A 플러스 B. 자, A가 지금 누구라고 생각하면 돼? A가 X라고 생각하고 B를 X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요, 지금. 자, 그러면 여기가 x 세제곱, b에다가 x분의 1의 세제곱을 집어넣는 거고, 여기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세제곱, 마이너스 3, x 곱하기 x분의 1이라고 생각하는 거고, a는 x, b는 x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값을 구해준다는 것은 다시 말하면 요 값을 구해주는 거다. 자, 그러면 요 값이 얼마라고 했어? 요 값이 4라고 되어 있잖아요, 지금. 그쵸? 4의 세제곱, 4의 세제곱 마이너스 얘는 이렇게 약분되네요. 3. 그 다음에 요 값이 얼마라고 했어? 4라고 돼 있죠. 4를 집어넣고 4의 세제곱 16 곱하기 3이니까 64 마이너스 12. 그러면 얼마야? 52가 되네요. 그쵸? 그래서 요 값은 52가 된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줘야 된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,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어지고 이 값을 풀어주라고 했는데 x값은 양수래요. 자, 그러면 여러분이 요 공식은 어떻게 써야 되냐? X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분의 1이라는 값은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다가 누구를 빼줘야 돼? 2를 빼줘야 이런 식이 나온다고. 지금 요 식이 나온다고. 그러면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. 그러면은 그쵸? 근데 이 값이 지금 얼마래요? 이 값이래요. 이 값이. 그러면 2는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에 마이너스 2. 얘가 이쪽 이항될 거라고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의 제곱은 4가 된다고. 그러면 x 플러스 x분의 1은 이 제곱을 풀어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가 된다고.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데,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데 x값이 다 양수래. 이것도 양수, 이것도 양수잖아. 그러면 누구만 찾을 수 있어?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된다. 그래서 이 값이 얼마가 된다는 거야? 2 값이 된다. 뿔마 2가 아니고 이것 때문에. 다 양수니까. 그쵸? 얘가 다 양수야. 이놈이 다 x가 양수니까.
자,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구하느냐? 아까 얘기했죠? 누구로? A의 세제곱, B의 세제곱은 B를 세제곱이고 마이너스 3, AB가 될 거고 A 플러스 B로 구하더라. 그래서 A를 누구로? X로, B를 누구로? X분의 1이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쓸 수가 있더라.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약분되고요. 자, x 플러스 x분의 1이 얼마라고 찾았어? 2의 세제곱이라고 찾았고 마이너스 3, 얘가 2라고 쓴 거죠. 8 마이너스 6, 그래서 얼마? 2가 되더라. 라고.